일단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러면은 우리 아이씨하고 아줌마하고 부부시고, 그리고 우리 아이씨 동생, 그럼 우리 재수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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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음.
예,
그러니까 두 사람은 동서가 아니고.
예.
그러면은 시집 온 지는 얼마나 돼요? 시집을 언제 왔어요?
언제 한번 보자. 십한 오 년 됐지.
십오 년이요.
십오 년요.
어.
그러면은 우리 동서는 언제 왔어요?
구 년 됐어요.
오 년,
구 년.
구 년.
구 년.
어.
야, 그러면 슬아의 자제분은 몇 분 내보셨어요?
사명이요.
사남매.
예.
음.
우리, 우리 아래 동서는 몇 남매 낳았어요? 아이 둘, 두 명.
둘, 둘. 예.
한국에 오니까 베트남하고 한국하고 뭐가 달라요?
날씨도 <laughs> 달라요.
날씨 춥지요?
날씨. 그 맞죠, 맞아.
예.
맞아요. 또 춥다 진짜. 날씨가 다르고, 그리고 다른 건요?
음식도 다르고 다르고.
음식 다르고.
예.
음.
그 처음에 그 적응하기가 힘이 들었겠네요.
맞아요.
예.
그죠? 먹는 게 더 힘이 들었어요? 날씨가 더 힘이 들었어요?
날씨가
날씨.
야, 이게 날씨가 그 형님하고 이야기가 잘 돼요.
날씨 춥다. 추워.
조금씩.
근데 십오 년이 됐는데도 한국말을 어렵죠?
À, à, 예.
말이 어렵죠?
음.
그죠? 두 분은
뭐, 말이, <laughs> 저, 하이키네. 아주 뭐, 뭐, 많이, 그 하진 뭐, 뭐 안 하지요.
우리 아저씨가 말을 많이 시켜야 되는데 말을 우리 아저씨도 말을 많이 안 하고
예, 예.
음.
<laughs>
아줌마도 말씀을 많이 안 하고 그 사랑합니까?
음.
어제 근데 사남매시잖아요.
응?
사남매.
그래, 아까 할매 안 갔더나. 사랑을 안 해도 아는 많이 나왔다 안 갔더나 진짜. 아이고 참말로. 그리 동서가 말을 많이 시키요. 그, 그 형님 우리 이야기 좀 하고 삽시다 한마디 해요. 이야기 손잡고 형님 우리 이야기하면서 이야기 형님 우리 우리라도 이야기하면서 삽시다 한마디 해요. 얼굴 보고. 예.
형님 열심히 일자.
어, 예.
그래야 돼요. 그래서 고향에는 누가 있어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동생, 오빠, 언니.
동생, 오빠, 언니. 예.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
예.
바라는 소원은 어떤 거라요? 소원.
건강하고.
건강하고. 참 똑같네요. <laughs> 농사 짓는 거는 별로예요. 농사.
아니요. 좋아요.
괜찮아요.
예.
오.
좋아요. 근데 부모님, 시어머님 같이 사는 게 힘이 안 들어요. 힘 안 들어요. 괜찮아요.
어머님 사랑해요 한마디 해요.
예, 어머니.
예. 예, 어머님 사랑해요. 아니요, 아니요.
요 앉아가지고 여기서 엄마,
거기 딱 안고, 예, 딱 안고.
앉아서 해주세요.
어머니 사랑해요 해봐요.
저기 보고 어머님 사랑해요.
어머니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우리 저 아래 동서, 우리, 예, 우리 아래 동서도 저기 보고요. 시어머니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한마디 해요. 어머님.
어머님 건강하고 오래오래 삽니다.
예.
음,
사랑해요.
예, 아, 예.
아,
근데 우리 아저씨 사실 고맙네, 예.
예, 고맙지.
진짜 고마우시다, 그죠?
그지요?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이고, 더군다나 또 우리 군위의 또 국민이고, 또 우리 동네 분이잖아요. 그지요? 그렇지만 이 외국에서 와서 정착하면서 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우리 아저씨 옆에 계시는 거는 우리 큰 형님한테 박수 쳐줘야 돼요.
맞아요.
어쨌거나 이 집에 든든하게 부모님 모시고 또 아이들 또 이렇게 기르면서 우리 아이씨랑 이래 함께 계시는 모습이 참 고맙고 그래요. 그리고 우리 예, 예, 동서되는 우리 예, 아래 동서되는 분도 마찬가지고요. 아저씨야, 우리 아줌마한테 손 잡고 예, 사랑을 표현을 좀 해봐요.
음. <laughs>
예, 고맙다 하고 사랑한다 해요.
오, 오.
우리 아줌마도 아저씨 손 잡고 사랑해요 한번 해요.
사랑해요 해주세요.
예, 한, 한마디 손, 손, 손 잡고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손을 잡아 아저씨요, 손 좀.
손 잡고 손 잡으시고 손 잡으시고 손, 손 잡으세요. 아, 내가 이 사랑이 큰 역할을 해야겠다.
그래, 그래, 예, 그래.
예,
일단 잡고 사랑해요 한번 해줘요.
예.
예, 사랑. 예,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주세요.
아저씨, 우리 재수 씨한테도 고맙다고 한마디 해요.
재수 씨도 많아 우리 또 일하는데 고맙고. <laughs>
예, 고맙다 하네.
예, 우리 너무 잘했다.
예. <laughs> 예.
<laughs>
참, 그래.
한국과 베트남, 캄보디아, 한 지붕 세 나라. 국적은 달라도 마음은 하나로 이어진 사이. 고부간도 동서간도 말보다 진심이 통하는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